천천히 먹어야지. 국물, 된장국. 응, 된장국 줄까? 아, 아빠 일하러 갔어. 아빠. 아빠 일하러 갔어요. 엄마. 엄마. 할머니. 할머니. <laughs> 배꼽선. 엄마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해줄게요. 아, 이쁘네. 손. 으짜. 으짜. 한번 더. 어? 으짜. 우와. 거기 먹는 거 아니야. 거기 말고 여기. 오구, 잘 먹네. 엄마, 아. 엄마 주는 거야. 엄마. 냠냠냠냠.
아, 음, 아, 엄마, 아. 아, 엄마 줄 거야. 아. 음, 냠냠냠냠. 뭐야, 그거 왜 뜯었어 또? 이거 누가 뜯었어요? 응, 그거 뭐야? 이거 뭐예요?
그지?
어, 지 혼자 일어나서 막 걸어.
어, 그러니까. 이제 걷는 거지, 언제든.
어머, 어머, 어머.
할머니 집 가서 걸을까?
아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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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. 아까 잘 걷네? 갑자기?
응. 감자밭.
이리. 어구, 아까, 아까, 박수. 자, 자, 자. 와! <laughs> 자, 네모, 네모. 아! <laughs> 잘했어요. 자. 말타. <laughs> 자. 어, 책 읽어줘. 알았다. 와, 와, 맛있는 초콜릿이다. 뽀뽀. <laughs> 뽀뽀. <laughs> 토끼 뽀뽀해줬어요. 또 읽어줘. 이거 좋, 좋아해, 이 책을. 와, 맛있는 초콜릿이다. 아니야, 아니야. 길쭉한 모양이 토끼귀랑 닮았어. 으흐, 배고픈데 마침 잘 됐다. 토끼들은 몽땅 잡아먹어야겠다. 뭘 숨겨주자. 토끼 숨겨줘. 토끼 숨겨주세요. 응. 우와, 이게 뭐야?
짜자잔! 라온이 거! 라온이 거예요. 이게 뭐야? 우와! 이게 뭐야? 와! 짜잔! 와! 엄마 이거 만들어줄게. <laughs> 좋아? <laughs> 엄마 이거 만들어줄게. 여러분 기대해요. 아이고! 라온이 좋아? 그래. 맛있어요? 음. <laughs> 라온이 거. 라온이 여기 앉아봐. 응? 여기 앉아봐, 라온이 거. 아, <laughs> 라온이 거야. 응? <laughs> 으짜, 으짜. 와! 좋아? <laughs> 좋아. 어. <laughs> <laughs> 어? 우와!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주세요. 리모컨 주세요. 응. 왜 이거 뭐 하라고? 야크! 멍멍이. 매미. 어, 무서워.
<laughs> 울진 않네.
싫대. <laughs> 표정 봐봐. <laughs>
야, 잡아봐 이거 이렇게.
안아줘. 어, 싫은가 봐. 네. 괜찮아. 뭐 달라? 괜찮아. 까? <laughs> 가자. 이리 와.
이리 와, 가자. 이거 마스크 해줘요? 마스크 할 거야. <laughs> 가자. 가자. 어, 라온이가 어디 갔지? 라온아. 까꿍. <laughs> 어? 라온아. 이? 까꿍. 박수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아. <laughs> 아. 음. <laughs> 아, 진짜 줘야지. 왜 가짜로 줘? 아, 진짜 줘. 아. 냠냠냠. <laughs> 재밌다. 우와, 라온아, 이거 뭐야? 우와, 이거 라온이 거야? 엄마 이거 열어줄게. 기다려봐. 엄마 이거 열어줄게. 주세요. 응? <laughs> 재밌어. <laughs> 우와, 잘한다. <laughs> 재밌어. 음. 우와, 잘 그렸다. 우와. <laughs> 야? <laughs> 나? 잘 잤어? 잘 잤어요? 뭐 하세요? 네. 아이, 이뻐라. 응? 이거 뭐야, 이거 침이야? 음. 그럼. <laughs> 그 누가 그랬어? 어? 음, 그렇게 해야 되지. 라온이가 고쳐놔. 삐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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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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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. 야, 간지러.